남이 하지 않는 일을 10년간 하면 꼭 성공한다. 세월 속에 씨를 뿌려라. 그 씨는 쭉정이가 되어서는 안 되고 정성껏 가꿔야 한다.
1943년 4월 서귀포 토평마을에 있는 약초원을 찾아온 한 남자. 경성제국대학에서 발령을 받고 온 이가 바로 석주명입니다.
아이고 소장님, 혼자 오십사.
아, 네, 안녕하세요.
아니, 오신대니 연락받아 지들리멍 있었수다. 아, 요 원래 바깥이라도 마중 나가서 할 건디 원체 할 일이 많아서 난 가질 못했수다.
아, 괜찮습니다. 아, 이렇게 잘 찾아왔는걸요.
예,
그나저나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예, 아, 가시죠.
그의 사무실은 지금 제주대학교 아열대 농업생명과학연구소가 있는 자리. 당시 아무도 관심을 두지 않았던 이곳에 그는 자원해 왔습니다.
역시 옳은 선택이었어. 그래, 이곳이면 충분해.
석주명. 그는 일본 가고시마 고등농림학교를 졸업하고 당시 명문학교로 손꼽히던 송도 고등보통학교 교사로 재직하면서 본격적으로 나비 연구에 뛰어드는데요. 제주에 올 당시 그는 이미 세계적인 나비 박사로 통할 때였습니다. 한국의 나비를 총정리한 조선산 나비 총목록을 비롯해 갖가지 종류의 나비 관련 전문 책자들도 펴냈는데요. 그는 온전히 나비만을 연구하기 위해 교사직을 그만두고 경성제국대학 생약연구소로 자리를 옮긴 거죠.
가장 유명한 책이 바로 이제 영국 왕립아시아학회 쪽에서 이렇게 석주명에게 의뢰해서 만든 한국의, 그 당시면 조선이겠죠. 조선이 나비 총 목록을 작성하는 그런 어떤 프로젝트를 맡게 되죠. 그게 이제 그를 이제 세계적인 학자의 반열에 오르게 합니다.
조선산 점류 총목록을 통해 가지고 일본 학자들이 844종으로 분류했던 한국의 나비를 248종으로 최종적으로 분류를 했어요. 그래서 당시에 일본 학자들에게 상당한 경각심을 주었고 세계적인 선두에 서서 나비를 연구했던 그런 천재적인 학자이셨습니다.
그는 나비 채집을 위해 백두산부터 전라도, 제주도까지 전국 각지를 누볐는데요. 그렇게 해서 그가 모은 나비 표본만도 75만 본. 방대한 양의 표본 채집과 연구를 통해 환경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는 단순한 개체 변이를 밝혀냄으로써 계통줄기를 바로잡는 데 몰두했습니다. 이것은 17만 본이나 되는 배추 흰나비 날개 길이를 일일이 잴 만큼의 그의 집요한 연구 결과인 거죠. 그의 채집에 대한 열정은 놀라울 정도인데요. 빨갛게 표시된 곳이 바로 석주명이 나비 채집을 다녔던 곳입니다. 전국 방방곡곡 그가 누비지 않은 곳이 없을 정도인데요. 그는 타고난 부지런함으로 이렇게 많은 장소를 거치면서 나비 연구에 몰두했던 거죠.
석주명 선생은 어렸을 적에 점쟁이가 발에 바퀴를 달았다 할 정도로 굉장히 부지런하게 여기저기를 돌아다니셨고 굉장히 집념이 강한 연구자이셨습니다. 배추 흰나비라는 나비의 변이를 조사하기 위해서 사실 논문 몇 줄이죠. 쓰기 위해서 나비 3만 마리 이상을 채집을 해가지고 조사를 할 정도로, 그런 것들이 나중에 서구에서는 한 30년, 40년 뒤에야 시작한 것들인데 그런 수리학적인 방법을 동원을 해가지고 굉장히 앞서 계시리 그런 연구를 시작을 했고,
나비 연구에 대한 집념은 제주에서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라산부터 가파도와 마라도 등 섬 지역까지 그의 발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었습니다.
소장님, 어디에 가보젠 마심?
네, 잠시 다녀오리다. 이 산야에 어떤 약초들이 있는지도 살펴보고 <laughs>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나비도 좀 만나보려고요.
아, 예, 경허십속에 요디 약초원 일은 나가 아랑 햄시큼해. 경헌디양 질 잘 베리멍 댕깁서예. 나비만 쫓아댕기멍 산 깊은 데 들어가면 질 잃어버려 마심. 저 한라산이 베리기엔 편안해 보여도 속으로 들어가면 참으로 험하죠 마심.
<laughs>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조선 천지를 안 다녀본 데가 없거든요. <laughs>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예, 다녀오십시오. 아이고, 참 소장님도 정 나비가 좋으카원 나비밖에 몰라. 아이고.
나비를 쫓아 제주 산야를 누볐던 석주명. 그가 제주에 있으면서 조사한 나비의 종류만도 65종이나 됩니다. 한 마리의 나비를 쫓아 3km를 따라간 적도 있을 만큼 나비에 대한 그의 집념은 강했는데요. 채집한 나비는 일일이 표본으로 만들며 체계적인 정리에 들어갔습니다. 그 결과 제주에서만 서식하는 나비 4종을 발견해 학계에 보고하기도 했죠. 그중 그가 한라산에서 발견한 산굴뚝 나비는 우리나라 나비 중 유일하게 천연기념물로 지정돼 있습니다. 석주명은 나비 연구에 몰두한 나머지 밥 대신 땅콩으로 끼니를 때우기가 일쑤였는데요. 그런 그의 주머니 속에는 늘 땅콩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놀라운 집념과 집중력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의 연구 성과가 있는 거겠죠. 나비 박사 석주명. 하지만 처음부터 그가 나비를 연구한 건 아니었습니다. 평양 제1의 요릿집 아들이었던 그는 한때 음악가의 길을 가려고 할 만큼 음악적인 재능이 뛰어났습니다. 특히 기타와 만돌린에 타고난 재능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함께 연극반 활동을 했던 안익태 선생과 순회 공연을 다닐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라디오에서 흘러나온 세고비아의 기타 연주를 듣고 자신은 저렇게 완벽한 연주를 할 수 없을 거라고 깨닫고는 깨끗하게 포기하고 맙니다. 그런 그가 나비 연구에 몰두하게 된 것은 바로 가고시마 유학 시절 스승의 가르침 때문이었습니다.
남이 하지 않는 일을 10년간 하면 꼭 성공한다. 세월 속에 씨를 뿌려라. 그 씨는 쭉정이가 되어서는 안 되고 정성껏 가꿔야 한다.
스승의 가르침대로 10년 넘게 몰두해온 나비 연구. 석주명에게 있어 나비는 그 어떤 것도 대신할 수 없는 인생 그 자체였습니다. 나비 박사로서의 명성을 쌓은 그는 제주에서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분야에 눈을 뜨게 되는데요. 그것은 바로 다른 지방과는 너무나도 다른 제주도 말이었습니다.
아이고, 이제 저 매기도 버친생이로고 여름 내낭 귀청 떨어지게 외울렴선게만은 요르경 영또나게 외울렴신게. 응?
이제 고슬 들 때 되었수게. 자인에도 들어가사 주게.
개매이, 아이고, 호꼼심은 맹질인게. 어떤 이번 맹질엔 성내이신 아들 올 건가?
아, 밀게라. 아, 와사 주기. 성내 사람 꼴엔 맹질의 안항사 돼요.
아이고, 요새니 하동들 바빠니.
지금껏 들어본 적 없는 생소한 말, 말의 형식도 내용도 도무지 짐작할 수 없었는데요.
안녕하십니까. 서울서 온 약초원 직원입니다. 그 어르신들께 제주말을 좀 들어보려고 왔습니다.
매게라. 아, 우리 같은 촌할망신디 들을 게 뭐셔?
그냥 제가 궁금한 걸 좀 물어보겠습니다.
뭐, 공호거들랑 고라나 봅서마는.
그렇게 시작된 석주명의 제주 방언 채록. 그는 들리는 단어 하나하나마다 전부 수첩에 기록해 놓습니다. 마치 나비 표본 하나하나를 채집하듯 말이죠.
비바리, 두렁청. 이곳 사람들은 아주 말을 던지듯이 해. 그것도 그 뜻이 아주 함축적이야. 왕, 방, 강, 고릅서. 와서 보고 가서 말을 해라. 무려 4가지 행동인데도 이렇게 짧게 표현을 하다니. <laughs> 그래, 이 섬의 말은 바람 많은 자연과 역사가 만든 거야. 바람 많은 섬에서 살려고 하니까 짧고 강하게 말을 던지는 건 당연한 거고. 그래.
제주다운 것, 제주적인 것의 가치를 처음으로 인지하셨고 또 그걸 우리한테 이제 깨우쳐 주신 분이다. 보통 우리가 쓰는 그 언어들, 특히 사투리, 방언들, 그 누가 그걸 거둬 봅니까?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이거야말로 귀한 것이다라고 해서 하나하나 기록해서 7,000 단어를 이제 제주어, 제주방언 7,000 단어를 이제 수집하고 그것들을 다 이제 그 표준어로 바꾸고.
석주명이 제주에서 채록한 제주어는 7천여 개. 7천여 개의 단어의 유래를 밝힘은 물론 표준어와 함께 다른 지방 말과의 차이를 비교 분석하기도 했고요. 또 말의 쓰임새까지 예로 드는 등 언어학자들도 하기 힘든 치밀한 방언 연구를 했습니다.
보면은 상당히 재미있는데, 이거 거기 가서 사람들하고 제 몸으로 부대끼면서 참 잠도 같이 자고 밥도 이제 얻어먹고 그렇게 하면서 그 작업을 했겠다는 그런 그 작업했던 모습이 환히 들여다볼 보일 정도로 그런 진한 것이 있습니다.
석주명의 제주 연구는 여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제주의 민속, 문화를 총망라한 것이었죠.
근데 이분이 제주도에 관심을 가졌던 것은 단지 특이하다 하기 때문에 아닙니다. 제주도의 어떤 예를 들어 언어라든지 문화라든지 하는 이것은 바로 과거에 조선시대 때 서울에서 쓰던 말, 또 조선시대 때 행해졌던 어떤 그 문화들이 제주도에 여전히 남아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도의 어떤 언어, 제주도의 어떤 문화, 민속 이런 거는 한국의 과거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 아주 귀중한 자료들이다.
그가 2년 1개월 동안 제주에 머물면서 펴낸 책은 총 6권. 제주도 방언집을 비롯한 제주도 곤충집, 제주도 수필 등으로 묶인 제주도 총서인데요.
그중 제주도의 인구를 조사한 제주도 생명조사서. 이것은 오늘날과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만큼 치밀하면서도 세세한 기록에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토평리를 시작으로 도내 16개 마을을 일일이 돌아다니면서 한 집 한 집에 대한 인구 수며 성별, 성비, 사망률 등을 조사했습니다. 단순히 인구수 조사에 그치지 않고 생로병사 전반에 걸친 생명의 양을 조사하고 싶었다고 그는 밝히고 있는데요. 독창적인 접근 방식에 많은 사람들이 놀라고 있습니다.
야, 그 당시는 뭐 컴퓨터도 없고 여러 가지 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 매개체가 거의 없던 시절입니다. 그냥 그런 조사를 하겠다는 이제 그 엄청난 발상을 했던 것부터, 그리고 그 배포가 보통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 짧은 기간 동안에 막대한 양의 그 연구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이건 천재가 아니고서는 도저히 불가능한 연구를, 그것도 그 당시에 그 얼마나 열악했던 연구 환경 속에서 했다라는 것은 정말 저희들은 놀랍게 생각합니다.
또한 그는 제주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갖가지 방법들을 모색하기도 했는데요.
김 선생!
예, 소장님.
김 선생이 이번에 일본에 좀 다녀오셔야겠습니다. 일본 가고시마에 가서 그 어떤 작물의 씨앗을 얻어오세요. 내 그곳 연구소에 얘기를 해둘 테니까.
그게 못 산딘 몰라도 일본 거정강 걸 아정와살 거 맛이?
샛노란 꽃이 피는 아름다운 식물인데 그 씨를 짜면 기름도 얻을 수 있는 아주 경제적인 식물이죠. 제주도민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번거롭더라도 지금 다녀오시죠.
당시까지만 해도 아무도 몰랐던 그 식물은 바로 유채. 가고시마 유학 시절 일본에서 봤던 거죠. 석주명에 의해 제주에 처음 유채가 들어왔는데요. 시험 재배를 거친 후 농가에 보급되었고 감귤과 더불어 제주 최대의 경제작목이 되었죠. 하지만 그의 인간적인 삶은 그리 순조롭지 못했습니다. 외골수적인 그의 성격 때문에 가정생활은 평탄치 못했는데요. 첫째 부인과는 사별했고 재혼으로 두 번째 부인을 맞이하지만 학문이 전부인 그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결국 둘은 이혼을 하게 되죠.
당시 세계적인 나비 박사 석주명의 이호는 국내 일간지에 대서특필되는 등 세간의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 후 한국전쟁으로 혼란했던 시기인 1950년 10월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나고 맙니다.
뭐야? 눈 똑바로 안 뜨고 다녀? 너 뭐하는 놈이야? 이런 식의 책이라니! 너 빨갱이 아니야? 수상한데?
빨갱이라니요. 난 나비밖에 모르는 사람입니다.
뭐, 나비?
나비라고요. 그리고 내 책 이리 주세요.
이 빨갱이 자식이!
너무도 허망한 죽음.
Walking on springtime, far from the clouds, your heartbeat close to mine, building the perfect rhyme.
그렇게 석주명은 42살의 나이로 짧은 인생을 마감하고 맙니다.
Sunbeams play games as lovers entwine. Walking on springtime with you. Life is a crazy wonderland when all suspicions are through. Linger your head and hold my hand. Walking on springtime with you. Walking on
사실 그 석주명 선생이 제주도에 특히 서귀포에 와서 근무했다는 것은 굉장한 그 중요한 역사적 사실이거든요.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좀 더 극대화시켜서 제주도의 자원, 서귀포의 어떤 동력으로 이걸 발전시켜야 되죠. 그런 의미가 좀 있습니다.
walking on springtime with you.